됩니다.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드로스트의 이름으로
거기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거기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어디요? 저들이 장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처단합니다. 이건 더 난 거기로 치우세요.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처단합니다. 도망 당연한 결과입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건 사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치우세요. 저의 실수입니다. 도망 저들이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이건 사소한 변수겠지요. 이건 사소한 변수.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불쾌한 장난질이 통했군요.
거기로 하찮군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어디 가십니까? 인프리신 패배의 낙인을 찍어드리죠.
Good!
거기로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격 느끼시고 처단합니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자중하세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어디 가십니까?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거기로 하찮군요.
드로스트가 당신들을 도울 것입니다.
치우세요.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어디? 추가 전력이 필요합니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제대로 된 전투입니다.
치우세요.
드로스트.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이건
사소한 변수겠지요. 이건 사소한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어디 가십니까? 거기로
불쾌한 장난질이 통했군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도망칠 수 없습니다. 거기로 어디 가십니까?
뭔가 다가오고 있군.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어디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거기로 도망칠 수 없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거기로 하찮군요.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귀찮게 됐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어디 가십니까? 벌을 주죠. 도망칠 수 없습니다.
이건 사소한 변수겠죠. 들어오세요. 당신보다 좋을 것입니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너무 힘을 보태주십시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인페르노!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상황이 좋지 않다.
상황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품격을 보여드리죠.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어디 가십니까? 거기로 도망칠 수 없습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뚫려 깊게 꽂혀라.
어디 처단합니다.
힘을
도망칠 수 없습니다.
거기로 힘을
벌을 주죠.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내 복종하세요. 굿. 더블
당신을
도망칠 수 없습니다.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처단합니다. 거기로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당연한 결과입니다.
꽂혀라. 이 정도로 날리.
크라수스 강림. 귀찮게 됐다.
어디 가십니까?
도망칠
수 없습니다. 거기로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갈라드리오 처단합니다.
이건 사소한 변수겠죠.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처단합니다. 거기로 하찮군요. 도망칠 격식에 맞게 준비해 처단합니다.
없습니다.
흠, 피차 불필요한 것.
이 정도면 귀여운가?
도망칠 수 없습니다.
추가 전력이 필요합니다. 거기서 터져라! 깊게 꽂혀.
어디요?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잡히지 않기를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도망칠 수 없습니다. 처단합니다.
사소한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처단합니다. 거기
정말 멋지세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 것 사소한 변수겠지.
도망 너무 일렀을까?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저들이 불쾌한 장난질이 통했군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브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괜찮은 것 같아. 인도로 날림.
도망칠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어디 가십니까? 거기로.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도망칠 수 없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거기로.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도망칠 수 없습니다. 굿. 처단합니다.
사소한 변수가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거기로 하찮군요.
폭발! 흘려! 깊게 꽂혀라!
처단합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기대한 대로 수비벽을 무너뜨리고
연기
격식에 맞게 준비. 당연한 결과입니다.
치우세요.
잡히지 않게 거기서
이 정도면 귀엽나?
도망칠 수 없습니다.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날림.
드로스트가 당신들을 도울 것입니다.
어디? 거기로 하찮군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치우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내게 복종하세요.
힘을 보태주십시오.
도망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폭탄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어디?
당연한 결과입니다.
거기로 하찮군요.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망칠 수 없습니다.